안녕하십니까. 디노도 코리아에서 기술을 맡고 있는 김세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데이터를 관리하고 이제 데이터를 지금 이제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실제 생성형 AI로 공급을 하는 그런 모든 과정 중에서 디노도라는 솔루션이 어떻게 금융사들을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장표에 힘을 많이 쓰지는 못했는데요. 오늘 어쨌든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첫 번째 규제 완화에 따라서 사실 뭐 규제가 완화되면 자율성은 높아지지만 그에 따른 보안이 강화돼야 되는 부분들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명 처리된 데이터들보다 익명 처리된 데이터들이나 아예 마스킹된 dataset 형태로 물리적으로 저장해서 활용을 하시는 그런 부분에서 또 변화가 일어나셔야 될 거고, 생성형 AI 엔진을 구축하기 위해서 모든 그 생성형 AI가 학습하는 데이터만으로는 서비스를 다 하실 수는 없을 거고, 결국 RAG라는 아키텍처를 도입해서 기업 내에 있는 데이터, 실시간으로 발생하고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또 이에 대한 위변조 방지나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쓰셔야 되죠. 이런 신경을 안 쓰고도 디노도 플랫폼을 도입을 했을 때 보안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그 다음에 3단계에 걸쳐서 계속 이제 이런 규제들이 변화가 일어날 건데요. 그런 규제가 변화가 되는 상황에서 어쨌든 기업한테 요구하는 거는 자율적인 보안, 결과에 대한 책임, 그리고 뭐 앞서 세션에서 많이 얘기하셨지만 제로 트러스트라고 하는 항상 모든 상황들을 믿지 말고 항상 보안에 대한 evaluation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가지고 이제 auditing도 하고 할 수 있는 환경들이 필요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가 이제 안전한 상태에서 공급이 되고 활용이 되는 상황들이 나타났을 때 그 활용이 되는 것들을 얼만큼 빠르게 생성형 AI, 그 다음에 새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SaaS 쪽에서 활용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좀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고객사를 한번 보시면 글로벌하게 지금 굉장히 많은 금융권 고객사들이 있으시고요. 국내에는 현재 두 개의 고객사가 있는데 카카오뱅크랑 아직 프로젝트 구축 중이지만 국내의 증권사 쪽에서 지금 디노도를 이런 거버넌스 쪽에 use case로 도입을 지금 하고 계시고 11월 달 지금 이번 다음 달에 바로 오픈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런 모든 금융사들이 뭐 지금 말하는 뭐 생성형 AI 엔진 가지고 뭐 practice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결국은 데이터를 물리적으로 통합을 하지 않고 한 군데의 논리적인 통합된 창구에서 거버넌스를 유지하면서 데이터를 활용하는 그런 practice들을 대부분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고객사의 사례, 고객사들이 지금 가지고 저희 디노도를 가지고 하고 있는 것이 최근에 이제 얘기를 하는 데이터 패브릭이라고 하는 그런 아키텍처 구조인데요. 디노도 플랫폼이 데이터 가상화라는 기술을 가지고 논리적인 데이터 패브릭이라고 하는 아키텍처를 그 누구보다도 잘 구축할 수 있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변화하는 생성형 AI 측의 데이터의 공급을 훨씬 원활하고 수월하고 빠르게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디노도에 대한 조금 더 소개를 드리면 디노도는 결국 물리적으로 하나의 공간에 모든 데이터를 통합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클라우드 쪽에 있는 클라우드 쪽으로 이제 뭐 SaaS 쪽이나 이런 걸 활용하면서 또 생기시는 그런 데이터, 그다음에 당연히 코어 뱅킹에서 생성되는 그런 데이터들이 뭐 분석계나 정보계 쪽으로 이동한 그런 데이터들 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SaaS 쪽 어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 API들을 연결을 해서 그런 데이터들을 수용을 해서 분산된 데이터들이 있는 위치에 있는 데이터들을 그대로 포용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데이터들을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인 접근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중앙 집중식 그 비즈니스 의미를 갖는 그런 semantic 모델들, unified semantic이라고 하는 레이어들을 생성을 해서 데이터들이 그런 외부에 있는 소비하는 어플리케이션이나 사용자들이 그 데이터를 접근을 해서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보안 및 거버넌스에 대한 요구사항의 변화에 굉장히 agile하게 ad hoc하게 적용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뭐 수작업으로 하셨던 ETL 작업이나 그리고 데이터를 찾는 데 필요했던 그런 노력들을 AI라는 뭐 생성형 AI 자체 저희가 활용을 해서 그런 전체적인 프로세스도 간소화하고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노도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어떤 특장점을 가지고 데이터를 논리적으로 통합하지 않고 물리적인 저장 공간을 따로 통합된 공간을 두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나 데이터를 통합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논리적인 그림을 보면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이 좌측에 있는 데이터 소스, 다양한 데이터 소스들, 저희가 뭐 DW나 data lake뿐만 아니라 큐브, 뭐 파일, 스트리밍 되고 있는 카프카에서 올라오고 있는 데이터들, 뭐 클라우드에 있는 DB, SaaS에서 나오는 API 이런 것들을 연결될 때 데이터들을 가공을 하지 않고 Denodo라고 하는 플랫폼 상에서 그게 가공이 되면서 실제 소비하고 있는 오른쪽에 있는 다양한 소비자 측으로 데이터를 전달을 할 수 있고, 이 전달하는 과정에서 원천에 있는 데이터들에 대한 뭐 데이터에 대한 거버넌스에 대한 규칙이나 뭐 다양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개별적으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단위로 통합된 창구에서 모두 다 동일한 정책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의 아이디, 하나의 어떤 role이라고 하는 entity의 기준을 가지고 모든 데이터에 대한 동일한 정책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Denodo에서는 데이터 민주화 셀프 서비스에서 뭐 생성형 AI에서부터의 데이터 액세스, 그다음에 insight를 도출, 그거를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에 대한 제품들을 생성을 해내고 그 정제된 데이터 제품이라고 하는 그런 모델들을 가지고 또 금융권에서 얘기하시는 초개인화나 이런 개인화를 위한 새로운 서비스들을 개발해서 이어나가고 하는 전체 시나리오 상에서 데이터를 각 단계에서 최대한 원활하게 공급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논리적인 데이터 fabric이라고 하는 reference architecture는 이렇습니다. Denodo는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원천 데이터들, 데이터 warehouse가 됐든 data lake가 됐든 어떤 데이터든 간에 그 데이터들에 대해서 연결을 통해서 소비자 측 데이터를 공급하는 데이터 delivery를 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고, 데이터 delivery를 하는 layer로서 그 안에서 표준 데이터 모델들, view들을 생성을 해서 카탈로그화해서 제공을 할 수 있도록 데이터 카탈로그나 데이터 marketplace 같은 기능들을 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정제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들, 기존에 표준화되어 있거나 어쨌든 활용하기가 좀 어려운 데이터들, 이런 것들을 물리적으로 변경을 해서 다시 재적재 또는 파생해서 재적재 이런 수고들을 하지 않고도 하나의 원천 데이터, raw 데이터들을 기준으로 해서 다양한 모델들을 생성을 해내고 그 모델들을 기반으로 원천에 있는 데이터를 Denodo라는 가상화된 layer에서 가공해서 전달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이제 생성형 AI가 나오면서 기업에 있는 계속 변화하는 데이터들을 RAG를 통해서 조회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RAG에 대한 참조 DB들을 생성하기 위해서 데이터들을 static하게 만들어서 특정 공간에 올려놓고 변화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반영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라면 하는 확장성이 좀 부족한 그런 환경들로 구축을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디노도 같은 가상화된 데이터베이스 형태의 이런 레이어들을 갖추게 되면 물리적으로 데이터를 그렇게 이동을 시키지 않더라도 RAG에서 필요한 생성된 text to SQL 같은 결과물들을 가지고 바로 원천의 데이터들을 실행해서 결과를 받아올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토픽으로 얘기했던 좀 데이터를 좀 안전하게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규제가 이제 좀 완화가 되면서 결국 뭐 가명화된 데이터들을 만들어내고 비식별한 데이터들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복원하는 데이터들, 이런 DB들 관리를 해야 되고, 뭐 임시 데이터에 대한 뭐 데이터 마트들을 계속 생성을 한다든지, 또는 연구개발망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또 파생시켜서 연결될 수 없는 고리를 새로 복제를 해서 활용을 해서 다시 이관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LLM에 참조할 수 있는 DB들을 클라우드상으로 이관을 해서 보안에 대한 누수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보호 조치를 취해야 된다든지 하는 영역들을 아마 하시게 될 거라고 저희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존의 방식이 아닌 저희가 제안을 드리는 방식을 사용을 하면 이 위치에 있는 물리적인 전산센터 안에 있는 데이터들 또는 이 안에 있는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됐든 레이크가 됐든 이미 보호된 망 안에서 있는 데이터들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안전하게 외부에 있는 클라우드 LLM 엔진한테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위해서 저희가 제공되는 기능들이 뭐 다양한 유저 통합된 보안 정책, 보안 관리 도구들을 가지고 있고, 데이터들을 요청을 했을 때, 데이터가 요청이 됐을 때 개인정보를 비식별화를 한다거나 또는 가명 처리를 한다거나 하는 기능들, 또는 뭐 마스킹을 한다거나 사용자별로 필요 없는 데이터들은 빼고 전달을 한다던가 이런 거를 물리적으로 다르게 구성을 하지 않더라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정책 엔진을 탑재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뭐 사례로 얘기를 좀 드리면, 저희가 이제 단일 보안 및 거버넌스 정책을 수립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는데요.
이게 사용자 롤별, 속성별 권한 관리를 할 수 있게 돼 있고, 이 속성이라는 거는 사용자가 갖고 있는 특성들 또는 접속을 하는 클라이언트에 대한 특성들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접근 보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제 뭐 보안에만 특화된 솔루션은 아니고 디노도 플랫폼이 데이터를 통합 관리를 하는 아주 굉장히 포괄적인 기능들을 갖고 있는 솔루션인데, 그 중에서 하나를 꼭 보안 쪽만 특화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전사 데이터들이 논리적으로 파생돼서 관리되고 있는 그런 형상들을 가지고 외부에서 접속을 하는 다양한 클라이언트들이 데이터를 요청을 할 때 저희가 얘기하는 글로벌 보안 정책이라고 하는 단순히 룰 기반의 어떤 정책들이 query나 어떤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평가가 돼서 그 결과들이 전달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관련해서 뭐 어떤 위치에 따라서 뭐 전화번호를 볼 수 없게 한다든지 뭐 이런 다양한 기능, 데이터를 통제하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고, 이런 모든 통제하는 기능들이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이 되고 로그들이 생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민감 정보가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누가 요청을 했는지, 누가 과하게 요청을 했는지, 그 다음에 원천 데이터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모델들이 파생이 돼서 특정 뭐 GenAI, 생성형 AI 또는 뭐 챗봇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 챗봇에서 사용되고 있는 데이터들은 원천 데이터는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경로들을 column 단위로 추적을 해서 어떤 변화 로직을 가지고 활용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이 디노도 플랫폼에서 모든 정보들이 저장되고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들을 모니터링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보안 솔루션과 연결해서 로그를 전달을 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뭐 할 수 있는 거는 디노도라는 플랫폼을 전산센터 내에 구축을 하고 그 안에서 기존에 갖고 있던 데이터 모델들이 보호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뭐 개인정보가 다 노출이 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더라도 동적으로 요청할 때마다 사용자의 어떤 권한에 따라서 동적 가명을 하고, 속성별로 뭐 LLM에서 접근했을 때 연구개발망에서 사실 뭐 접근이 지금은 수월하지는 않으시겠지만 접근을 했을 때 디노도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접근을 했을 때 각각의 다 접근하는 상황과 상황에 따라서 다른 형태의 데이터들을 공급을 할 수 있고, 그게 실시간으로 계속 일어나는 거고요. 비즈니스에 대한 context, 메타데이터에 대한 보강 이런 부분들을 데이터 모델상에 직접적으로 할 수 있고 그 데이터 모델을 가지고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LLM 상 엔진 쪽으로 벡터 DB를 구축을 할 때, RAG를 구축을 할 때 그런 semantic 모델들을 전달하는 역할까지를 seamless하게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구조를 가게 되면 기존에 복제해서 사용했던 그런 모든 데이터들은 불필요한 작업들이 되고 디노도만의 통신으로 상용 LLM으로 좀 더 안전한 그런 데이터들을 공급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올해 그 금융증권사에 구축을 하고 있는 실제 적용 사례인데요. 디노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지점에서 접근할 때, 지점 안에 특정 업무를 하시는 분이 접근을 할 때 이렇게 다 다르게 데이터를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고요. 저게 뭐 사람뿐만 아니라 접근하는 계정 기반이기 때문에 그 계정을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이 되든 뭐 어떤 상황이 됐던 그 계정 기반으로 할 수가 있고, 뭐 비인가 IP에서 접근했을 때, 비인가된 클라이언트에서 접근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시간대, 업무 시간 외에 접근했을 때 이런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보안 접근 제어를 할 수가 있고, 그렇게 어떤 뭐 문제성이 있는 그런 로그들이 발생을 했을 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시스템 쪽으로 로그를 전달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쉽게 구축해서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런 로그들은 모두 다 그 디노도 상에서 남고요. 디노도 가상화 레이어에 접근했던 그런 리퀘스트, 그 다음에 하위에 접근한 그런 리퀘스트, 데이터 소스로 전달된 query들 이런 것들이 다 분석이 되고 활용할 수 있는 로그들로 다 남고 있기 때문에 누가 어떤 상황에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어떤 데이터들을 요청을 해서 얼만큼 요청을 했는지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꼭지로 말씀드리는 조금 더 agile하게 생성형 AI 서비스를 만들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에서 디노도가 제공하고 있는 기능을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노도는 생성형 AI를 이용을 해서 단순히 생산성 향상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개발하는 데 필요한 생산성 향상뿐만 아니라 기술 자체, LLM의 RAG를 구축을 하는 그런 전체 과정을 굉장히 단순화시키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술 민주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런 RAG를 가지고 기업이 다이나믹한 데이터들을 공급을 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려고 하면 이런 분산된 데이터들에서 어떻게 데이터들을 가지고 와야 되고 어떤 메타데이터들을 벡터화를 시킬 것이며 이런 사용자가 질문한 그런 질문에 대해서 어떤 시스템을 선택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올바른 데이터가 올 것인지, 또 어떤 시스템별로 다 다른 language들을 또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어떤 구문을 또 사용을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실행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하는데 일관된 보안을 유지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고민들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디노도는 이런 고민들을 다 말끔히 해소를 해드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디노도가 단일화된 가상객체로서 데이터들을 다 추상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일 언어와 프로토콜로 데이터를 액세스를 할 수 있는 단일 액세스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요. 어떤 query가 아니라 디노도가 알아둘 수 있는 query 하나로만으로도 충분히 모든 데이터들을 조회하고 전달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상에서 모든 접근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실시간으로 기업에서 생성되고 있는 데이터를 언제나 읽어서 전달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공하는 디노도 AI SDK로 지금 앞장에서 보여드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다 제거를 하고 단순히 SDK만으로 이 전체 구조를 쉽게 구성을 해서 RAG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SDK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이 생성형 AI를 가지고 서비스를 개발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 벡터 DB에 올라가는 메타데이터를 보강을 해서 좀 더 의미 있는 질문이 의미 있는 답을 낼 수 있는지에 집중을 해서 서비스 개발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거고요. 데이터를 원천에서부터 고민해서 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인 모델상에서만 고민을 해서 메타데이터를 보강을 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속성들을 추가를 해서 그 데이터에 대한 의미를 부여를 하고, 그렇게 생성형 AI가 학습을 하거나 RAG 형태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는 벡터 DB를 쉽게 구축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 서비스에 대한 퀄리티, 품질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훨씬 더 많이 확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동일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저희 그 AI SDK로 준비한 데모 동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시간 관계상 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네. 지금 위에 있는 거는 일반적인 LLM 엔진이 동작을 한 거고요. 중간에 이제 얼마나 많은 대출이 실행이 됐는지 그거에 관련된 테이블은 뭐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테이블에 대한 목록, 테이블에 대한 description으로 해서 어떤 데이터들이 그거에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라는 목록들이 나오고요. 그 목록과 이어져서 더 부가적인 추가적인 질문을 추천을 하는 기능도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사용된 어떤 context들 이런 부분들도 키워드 기반으로 태그 기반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디노도에서 만들어진 그 데이터 카탈로그 내에 있는 그런 메타 정보들을 가지고 LLM이 RAG를 통해서 이렇게 질의를 생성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정보들을 추출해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뭐 얼만큼 많은 이어서 대출이 실행이 됐는지, 담보대출이 실행이 됐는지를 질문을 하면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뽑아낼 때 이렇게 그리드 형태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래프나 이런 형태로 데이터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지속적으로 이어서 당연히 하실 수가 있을 거고, 실제로 세부 정도를 보면 이런 데이터들 추출을 하기 위해서 어떤 query가 사용이 됐고 어떤 소스에서부터 이 데이터들이 추출이 됐는지 이 query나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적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데이터 lineage도 같이 drill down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지금 보시는 UI 자체는 저희가 뭐 상용으로 이 솔루션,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제공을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거를 개발을 할 수 있는 SDK, AI SDK라는 거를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실제 상용으로 서비스를 이제 런칭을 하시기 위해서는 별도 상용에 준하는 어플리케이션을 필요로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이 UI를 제공하는 이유는 어쨌든 빠르게 이런 데이터들을 만들어 놓은 것들을 prototyping을 해서 결과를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어플리케이션이 만들기 전에 데이터에 대한 품질을 좀 더 빠르게 확인하고 생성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한 prototype용 UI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디노도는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이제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데이터에 대한 활용을 높이기 위한 부분에도 생성형 AI 엔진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데이터 카탈로그 상에서 질문을 받아서 그 질문에 맞는 데이터를 찾는 그런 기능, 그래서 데이터를 검색하고 탐색하는데 또는 특정 dataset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 그다음에 어떤 코딩을 위한 도움을 받기 위한 영역, 이렇게 세 가지 영역에서 통합 AI assistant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메타데이터들을 비즈니스적인 의미를 갖거나 설명을 보강하기 위한 작업들도 상당히 어려운 작업들 중에 하나인데, 저희도 생성형 AI 엔진을 이용을 해서 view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column에 대한 설명들을 자동으로 generation해서 추천하는 기능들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모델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기존에 다른 분들이 만들어 놓은 이해하기 어려운 그 query에 대해서 이 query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이 query를 어떻게 분석해서 이 내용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친화적인 용어로 변환을 해서 설명을 하는 기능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련의 모든 개발 과정들을 손쉽게 배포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배포 관리 자동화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능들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 소스 데이터 모델과 데이터라고 하는 소스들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Git과 뭐 Jenkins 같은 그런 CI/CD 자동화 tool들을 필요로 하지만 이런 dataset들에 대한 revision 관리나 그런 배포 관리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testing, 배포하기 전에 testing, 데이터에 대한 테스트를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Solution Manager라고 하는 도구가 관리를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글로벌 reference들인데요. 일단 크게 세 개의 reference는 준비를 했는데 사실 LLM과 연관이 있는 그런 reference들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조금 금융권에서 좀 알려진 그런 reference들이고요. JP모간 체이스에서는 지금 데이터 이 디노도를 가지고 전체 가상 data lake라고 하는 그런 비즈니스 semantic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 모델들을 다 정제를 하는 그런 layer로 디노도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semantic layer에 있는 object들을 가지고 데이터 marketplace에 각각 비즈니스에 맞는 dataset들로 데이터 product, data mesh라고 하는 구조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많은 사용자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데이터 소스들, 뭐 여기 보시면 ArangoDB, 뭐 저희가 잘 모르는 그런 DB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데이터 소비자들도 다양한 tool들, 그다음에 어플리케이션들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Denodo를 가지고 기존에 통합을 해야만 해결됐던 그런 문제들을 이런 형태로 이어서 가지고 계시고요. HSBC 같은 경우에는 이 Denodo를 각 그 글로벌 지점에 있는 뭐 아시아나 ME나 뭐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렇게 여기서 발생되는 보안 로그들을 API를 통해서 수집을 해서 그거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하는 용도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용도로 중앙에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각각의 위치에서 사실 aggregation 된 그런 레이더라고 하는 그런 보안 어플리케이션들을 각 위치에서 이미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거고, 그 운영하고 있는 소스에서 나오는 그런 데이터들을 API를 통해서 각각의 Denodo에 연결을 해서 중앙에서 이제 확인을 하고 모니터링을 하는 그런 use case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란스방킹이라고 하는 회사에서는 굉장히 오랜 전에 Denodo를 도입을 했고 굉장히 다양한 데이터 소스, 여기도 마찬가지고 새로운 DW도 있고 old한 DW도 있고 여기서 발생되는 모든 데이터들에 대해서 통제하고 관리하고 하는 모든 logic들을 데이터 gateway라고 하는 논리적인 layer로 내려서 지금 저렇게 많은 1000개 이상의 base view, 4000개 이상 되는 파생 view들 이런 것들을 생성을 해서 기존에는 각각의 데이터 소스에서 굉장히 스파게티 형식으로 엮어서 운영을 하던 그런 데이터 파이프라인들을 각각 use case별로 잘 모델링이나 이런 asset들을 나눠서 관리를 하면서 논리적으로 데이터를 공급하는 그런 게이트웨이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